이게 느낌 있긴 한데, 다제 탓이죠, 근데. 우와! <laughs> Let me show you something. show you something. 자 경윤이 3차 시도. 아나 <laughs> <laughs> 오! 오! 야야 방력 방역 있다 방력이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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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와 <오! 웃음> 자, 성공한 소감? 이게 느낌이 있긴 한데 다제 탓이죠 근데 종현아 너가 봤을 때는 어떤 거 같아? 다 했어요 어. 핸들이? 예. 네. 이게 어. 그냥 들잖아요 그냥 팩 꺼먹어 박쳐박쳐 처음부터까지 그냥 들고 다 내려가요 밖에 딱 들잖아요 그냥 안 멈춰요 그냥 무조건 다 일단 들어가 어. 오